와, 춥다. 여기 대관령입니다. 이야, 완전 얼음 빙판입니다. 빙판. 여기 지금 황태 작업합니다. 황태를 이제 이게 외국에서 들어오는 명태인데 이렇게 싣고 와가지고 여기서 먼 곳에서 싣고 와가지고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여기서 내려갖고 걸어요. 걸어. 명태. 명태 하역 작업이라 해야 되나? 지금 저기 보면은 여기 터진데 저 안에 명태가 들어있습니다. 저 안에 명태. 어? 명태 벌써 걸었네. 명태를 벌써 걸었어요. 걸었어. 와, 명태가 걸려 있습니다. 눈 좀 봐요. 눈. 오, 눈이 발에 막 빠져갖고 명태를 이렇게, 이게 왜 땅바닥에 명태가 떨어져 있을까? 이게 명태입니다. 땅바닥에 떨어진 게, 돌멩이처럼 얼었습니다. 딱딱해요. 손 시려. 이게 이제 바람이 아니고 여기 대관령이 춥거든요. 그럼 얼었다가 계속 얼어 있는 것보다도 한 번씩, 그러니까 날씨가 한 번씩 약간 영상으로 이따금 잠시 내려가면 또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녹았다가 또 꽝꽝 얼고 그러면은 황태 살이 부드럽고 맛이 좋다고 합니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싣고 오셨어요?
영국이요.
영덕이요? 이게 명태가 외국산이죠?
그걸 잘 모르겠어요.
러시아에서 들어온 거죠?
모르겠어.
우리나라에서 명태가 안 나잖아요.
글쎄, 안 나긴 안 나는데 어디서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영덕, 경상도 영덕에서 싣고 왔으면 여기서 엄청 머네요.
아니, 영국.
영곡! 거기서 그럼 명태를 따게갖고 손질해요? 배 째고?
그건 모르죠.
언제 명태를 벌써 오늘 12시쯤부터 작업한다 그래갖고 12시에 올라오라는데 좀 일찍 와갖고 문자가 왔어요. 벌써 시작했다고. 그래갖고 왔는데 벌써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여기가 횡계 시내입니다. 횡계 시내.
천사 사장님, 천사오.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예.
좀 벌써 명태를 걸었어요.
어?
벌써 명태를 걸었어요.
오늘 하차해서 지금 조금 걸었어.
이게 몇 월달 되면 상품이 됩니까?
이거 4월달.
양력 4월요?
어.
와, 엄청 춥네.
이 차는 계속 확인해, 계속 실을 때문에 앞에 차가 세박스 들어와.
이 차에 실린 게 이게 다 황태입니다. 황태. 추운데.
일간 계속 꾸준하게 됐을 때 걸거든요.
예.
근데 오늘부터 기온이 이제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오늘이 19도라잖아.
예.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걸면, 오늘 이렇게 추운 날 걸면은 굉장히 황태가 트실한 황태가 나와요.
예.
속이 노릇노릇하게.
더 맛있는 황태가 돼요.
네. <clears throat> 그야말로 황금빛 황태가 나와요. 이런 날 걸어야 돼. 그래서 날짜를 계속 이게 기온을 계속 체크하고 있잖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한두 사람이 조금씩 주문해도 보내줘요?
아, 네. 저희는 다 보내드려요.
그럼 오늘 기왕에 촬영하는 김에 좀 보여주세요.
네.
그때 어느 분이 찍은 거 보니까 뭐 황태채하고 이렇게 세트로 해서 하시더구만.
네. 아, 네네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근데 저 일하고 바쁘고 이럴 때 전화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예.
그러면 그 세트를 보여주세요.
세트?
근데 여기 이 집은 이제 대관령 토백인데요. 황태 말리면서 직접 팔아요. 바로 황태 지금 아까 작업한 거 옆에 가게가 있거든요. 있는데 그 황태만 있는, 그 황태로 만든 뭐 분말도 있고 황태채도 있고
그리고 물만 부으면 국이 되는 즉석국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있는데 오늘은 하여튼
아, 즉석국 하나.
오늘은 황태채만, 아니 그거부터 먼저 보여주세요. 그거 판매하는 거.
어떤가요? 아, 이건 이제 판매하는 거, 이거 즉석국도 있어요. 아, 즉석국도 맛있어.
아니 그 황태채랑 그 왜 세트로 파시는 거.
아, 황태채 세트. 세트가 80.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때 누가 댓글 달았더라고. 산다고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어이구,
그 꿀단지인가?
고기 구워 먹는데. 아, 고기 구워 먹는 거.
<laughs> 고기
저거 만들었어요.
거기다 그렇게 포장을 해서.
아, 이게 한 봉인데 채 뜯어 놓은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서울에서는 한 24,000원씩 양재 하나로마트에 24,000원 정도씩 팔아요.
예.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는 그냥 2만 원, 여기 직거래니까.
2만 원요?
네, 2만 원 하고,
직거래 그럼 더 저렴하게 파시는 거네요?
네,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우리가 22,000원씩 여기서도 파는데 그냥 주문하시면 그냥 택배비도 있고 하니까 2만 원씩 그거 하고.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와, 오랜만에 석유난로 오랜만에.
여기, 여기 있다. 네, 요거 5마리예요. 5마리.
5마리요?
네, 되게 금방 튀어서 되게, 되게 좋죠.
예.
요거 이렇게 해갖고,
네.
저희가 원래 이거 택배비까지 58,000원이거든요.
58,000원인데, 예.
58,000원인데 요거 해갖고 그냥 여기서 하시면 그냥 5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려요.
예. 5만 원요? 그러니까 황태랑 황태채랑.
5만 원에. 황태채하고 요거는 이제 이게 원래 낱개 7,000원.
예. 예. 7,000원요?
7,000원, 8,000원 정도 돼요. 이거 낱개.
그게 몇 마리죠?
5마리예요. 5마리.
그러니까 황태 5마리, 황태채가 저게 몇 그램이죠?
예. 여기 250g인데 자연건조는
예.
이게 되게 가벼워서 이게 무게가 많이 안 나가요.
예.
안 나가는데 시중 거보다 요거는 일일이 다 찢었거든요.
예.
찢어서 그래서 황금빛이 나잖아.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러면 택비 포함해서 5만 원인가요?
네, 네, 여기 이렇게 해갖고 다른 데는 원래 우리가 택배비까지 해서 58,000원 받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뭐 여기 유튜브 보고 하셨다 그러면 5만 원에 무료 배송 해드릴게요.
아니면, 예.
오늘 황태도 거는데.
그리고 더 자세한 거 알고 싶으시면 전화하셔서 여쭤보셔도 돼요.
네, 요거 이렇게 해서 이거 드셔보세요.
예.
네네.
이게 살짝 구우면 색깔 자체가 이게 다른 데 거는 허옇잖아요.
예.
요거는 이렇게 되게 노르스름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아, 여기 뭐 대관령에서 만든 건 제가 아는데 뭐.
저 채 한 번만 주세요.
<laughs> 말려갖고 하는 건데.
네, 채를 몇 번 드릴까요?
아, 박스 포장된 거는.
아니에요.